변화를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좀 신선하고 괜찮게 아마 다가올 것 같아요.
중고가 들어왔다고 이렇게 보니까 좀 뭔가 색다른 느낌?
백화점에 있는 걸 보니까 뭔가 누가 입었다고 하더라도 마음에 약간 안심이 되고 디자인만 마음에 들면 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좀 격식 차려서 와야 될 것 같은 느낌도 옛날에는 있었고 다양한 거를 체험해보고 구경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도 좋은 도전인 것 같아요.
업계 최초의 second-hand 전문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주말 저희가 오픈하고 이제 3일 동안 하루에 1,000명 넘는 고객님들이 이쪽을 방문해 주셨는데요. 그중에 90% 이상이 저희 2030 세대, 이제 MZ 세대 분들이 관심이 지금 뜨거운 상황입니다.
네, 앞서 보신 영상처럼 백화점에서 이제 중고품 수요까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백화점의 파격 변신으로 일컬어지는데 관련 내용은 유통산업부 신선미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신 기자, 백화점 하면 사실 럭셔리라는 단어가 바로 떠오를 정도로 저희에게는 그런 인식이 좀 흔하게 좀 잡혀있는 인식인데 중고시장에 눈을 들인다.
그렇죠.
이게 뭐 사실 생소하기도 하면서 어색하기도 하거든요. 어떤 전략이라고 봐야 될까요?
최근 MZ세대 사이에서 정말 중고거래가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젊은 소비자를 끌어모으기 위한 백화점 업계의 전략 중 하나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이제 친환경 소비 트렌드가 확산이 되면서 국내 중고거래 시장 규모도 커졌습니다. 지난해에만 24조 원인데요. 2008년 4조 원과 비교하면 6배나 성장한 겁니다.
네, 시장은 뭐 확실히 커지는 모습이고 사실 백화점이 이렇게 한 층 전부를 중고 상품으로 채워놓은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떤 상품들을 좀 찾아볼 수 있을까요?
그쵸. 저도 처음 봤는데 가장 넓은 매장을 차지하면서도 상품 수가 가장 많았던 게 바로 의류였습니다.
네.
해외에서 직수입된 그 6천여 벌의 옷들이 세탁을 해서 좀 전시가 돼 있었는데요.
네. 예.
블라우스와 스웨터, 맨투맨 티 등 정말 다양합니다. 특히 빈티지 청바지와 가죽 재킷 코너는 따로 구성이 돼 있었는데 여기 전시된 제품들 모두 전문 세탁업체에 맡겨 세탁과 살균을 거친 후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입던 옷이면 조금 꺼림칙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깨끗하게 관리해서 판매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때문에 특히 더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하는데요. 철저한 관리를 위해서 지분 투자를 한 전문 세탁업체에 맡기고 있고요. 향후에는 전문 세탁업체 운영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중고하면 또 바로 떠오르는 게 중고 명품인데 뭐 이런 부분은 사실 백화점의 전략과 좀 맞닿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게 어색하진 않아서 중고 명품도 혹시 찾아볼 수 있나요?
네. 네. 가자마자 바로 눈에 띄더라고요. 네, 에르메스, 샤넬, 루이비통 정말 다양한 중고 명품들이 있었는데요.
아. 예.
2030 MZ세대부터 중장년층 어른들까지 가장 관심을 많이 보이는 곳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바글바글했고요.
예. <laughs> 네.
<laughs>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전문가의 감정을 받은 상품들만 선별해서 좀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좋은 제품들로 갖추기 위해서 또 현대백화점 VIP 멤버십이죠. 자스민 회원들에게 이 중고 명품 매장을 열었다고 이제 소개를 하면서 안 쓰는 명품 가져오셔서 판매하시는 거 어떻겠냐 이렇게 권유를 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실제로 제가 그 촬영 간 날 중고 명품을 보고 계신 자스민 회원이 있었거든요.
<laughs> 예.
현대백화점 시도 정말 신선하다, 재밌다. 그래서 나 일부러 보러 왔다. 이렇게 설명을 좀 하시더라고요.
네.
이 밖에도 지금 해외 각지에서 가져온 주얼리, tableware, 향수, 생활 소품 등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었고요. 중고 명품 시계도 구입할 수 있도록 돼 있었습니다. 200여 피스의 빈티지 시계들이 전시가 돼 있었는데 모두 1960년대부터 2000년대에 출시된 제품들로 구성돼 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게 뭐 들으면 들을수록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기존의 백화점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또 있다 보니까 어색하게 다가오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 중고 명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또 입점해 있는 또 업체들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좀 판매가 감소하는 건 아닐지 이런 우려도 드는데 어떤가요?
장기적으로 그런 가능성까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지금 당장 중고 명품이 신상 명품의 판매량이나 수익성 감소를 야기하진 않을 거라는 게 바로 업계 관측입니다.
네.
구매 고객층도 좀 다르고 구매 목적도 다르다는 건데요.
음.
현대백화점 측은 둘은 별개다. cannibalization 우려가 크진 않다 이런 입장입니다.
아.
또한 이제 중고품 전문관 오픈한 것에 대해서도 좀 뭐야 백화점의 고육지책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좀 있기도 했었거든요.
예.
근데 오히려 이 중고거래에 거부감이 없는 그 MZ세대를 잡기 위한 정말 전략 중 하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컸습니다.
음. 예.
백화점에서 누가 과연 중고 옷을 살까 싶었지만 정말 오픈 이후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는데요. 첫 주말 3일 동안 1억 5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배 이상 오른 수치인데요. 하루에만 1,000명이 넘는 고객이 방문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2030 세대가 90% 이상을 차지해서 확실히 MZ세대들의 반응이 좋았다는 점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확실히 뭐 성과가 있는 모습이 좀 나타나서 그런지 현대백화점뿐만 아니라 롯데나 신세계도 이런 뭐 중고 시장에 좀 뛰어들었다라는 소식 전해지고는 있는데 현황이 어떤가요?
롯데쇼핑은 이미 이제 사모펀드와 함께 2003년에 문을 연 정말 중고 커뮤니티, 굉장히 유명한 커뮤니티 중고나라를 이미 인수를 했습니다.
아, 예.
지분 투자를 해서 93.9%를 인수했고요.
네.
그 협업의 일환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롯데 계열의 편의점인 세븐일레븐과 지금 협업을 해서 비대면 중고거래 장터를 선보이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올해 11월 서비스를 개시한다는 목표를 갖고 지금 현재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이 외에도 또 조만간 롯데온을 통한 중고 명품 거래 서비스도 오픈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세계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지난 1월 그룹의 벤처 캐피탈사를 통해서 중고거래에 번개 장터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신세계 이커머스 업체인 SSG.com의 번개 장터를 입점시켜서 resell 상품이나 중고 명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MZ세대를 중심으로 이제 resell 시장이 지금 확대되면서 이 SSG닷컴의 중고 명품 매출이 늘었습니다. 올 7월 기준으로 보니까 매출이 1년 전과 비교해서 220%나 뛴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다른 기업들에서는 아직까지는 이커머스나 좀 투자의 형태로 이 시장에 진입을 하는 것 같은데 현대백화점이 좀 특히나 파격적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백화점 1층에도 중고 매장을 새로 내겠다라는 계획을 또 발표했다면서요?
네, 1층이면 백화점의 얼굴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 소식을 듣고 저희 다 파격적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지금 현재 9월 안으로 현대백화점 그 미아점 1층에 중고 명품 매장을 열려고 공사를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과연 어떻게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더현대 서울에 이미 중고 매장을 운영해 봤는데 전체 고객 10명 중 9명이 20, 30대일 만큼 젊은 고객을 끌어들인 효과가 정말 컸다.
네.
그래서 우리는 백화점 1층에 명품 대신 중고를 넣기로 결정했다. 이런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백화점 업계가 중고에 좀 눈독을 들이는 게 우리나라만의 상황은 아니라면서요?
네, 이미 미국 백화점에는 중고 의류 매장들이 다 입점이 돼 있더라고요. 그 대표적 백화점이 노드스트롬, 메이시스 등에 이미 입점이 돼 있었는데요. 이런 백화점 외에도 월마트에도 지난해부터 스레드업과 제휴해서 중고 의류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미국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유럽에서도 이런 중고 경제가 일상화돼 있는데요. 지난해 유럽인 10명 중 7명이 중고 제품을 구매했고요. 또 가장 큰 소비자는 우리나라와 비슷하게도 MZ세대입니다. 18살에서 34세에 해당하는 이들이 주 구매층인데 10명 중 4명이 한 달에 한 번 이상 중고품을 구매한 것으로 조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일본과 중국에서도 중고시장 거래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중국은요, 2020년 기준 175조 원에 달하고요. 일본도 중고시장이 올해 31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전 세계가 선형 경제에서 자원을 재사용하는 그런 순환 경제로 바뀌고 있는 건데요. 2028년이면 새 옷 시장보다 헌옷 시장이 더 커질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나온다고 합니다.
네, 이런 트렌드에 발맞춰서 럭셔리의 대명사였던 백화점도 파격 변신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겠습니다. 유통산업부 신선미 기자였습니다.